안녕하세요. 저는 초록삼반 양지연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10과 회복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배워볼 거예요. 먼저 선생님 따라서 손유희로 해볼게요. 회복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회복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네, 참 잘했어요. 준비하실 준비물은 10과 오감 활동북과 스티커, 그리고 여러 가지 모양의 보석 스티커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느헤미야는 바벨론에서 왕에게 술을 따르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유대에서 한 사람이 와서 말했어요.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문은 불탔어요. 백성들도 힘들게 살고 있어요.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금식하며 눈물로 기도했어요. <laughs> 하나님, 모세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를 다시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예루살렘에서 성벽을 다시 짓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세요. 친구들, 여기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이 있어요. 이 보석들을 한번 친구들 손에 붙여볼까요? 자, 여러 가지 모양을 한번 붙여보세요. 자, 선생님은 이 꽃 모양의 보석 스티커를 한번 이마에 붙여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여러 가지 스티커를 자기 얼굴에 이렇게 붙여보세요. 와, 친구들이 반짝반짝 빛나죠? 네, 참 잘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 말씀에서 배웠을 때 느헤미야가 무엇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했을까요? 네, 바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었어요. 우리 그 약속의 말씀 스티커를 떼어서 우리 기도손 하는 모양에다가 말씀 스티커를 잘 붙여볼 거예요. 자, 이렇게 잘 붙여볼 거예요. 이제 우리 이렇게 말씀 스티커를 붙여봤는데 우리 여기 말씀 스티커 주변을 보석 스티커로 예쁘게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자, 이 말씀을 보석으로 멋지게 꾸며볼 거예요. 친구들이 가진 보석 스티커를 다양하게 붙여주세요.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들, 또 예쁜 색깔들로 멋지게 멋지게 꾸며주세요. 자, 이제 완성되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느헤미야가 붙들었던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 한번 이제 함께 읽어볼게요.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느헤미야 1장 9절 하반절 말씀. 네, 우리도 이렇게 느헤미야처럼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 보아요. 우리 이제 기도손 모양을 잘 뜯어볼게요. 여기 기도손 모양을 잘 접으면 자, 이렇게 친구들의 모습이 보이는데 아픈 친구도 있고 힘든 친구도 있어요. 우리가 아프거나 힘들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느헤미야처럼 회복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돼요. 자, 우리 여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아프거나 힘들 때, 아프거나 힘들 때 회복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붙잡고 기도해요. 다시 한번, 아프거나 힘들 때, 아프거나 힘들 때 회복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붙잡고 기도해요. 네, 친구들 너무나 수고 많았어요. 이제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꼭 붙잡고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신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어렵고 힘들 때 또 아플 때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기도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다음 주에도 멋진 모습으로 우리 함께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참 잘했어요. 너무나 수고 많았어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